지난 시간에 성령님에 대해서 강조하는 말씀을 전했습니다. 자, 오늘은 성령님과 예수님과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성령님이 하시는 역할, 첫 번째 우리에게 거듭나게 하시는 것이죠. 그렇죠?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게 하시는, 우리를 거듭나게 하셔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그때부터 신앙생활을 진정코 출발할 수 있는 거죠. 성령님 우리 오셔서 거듭나게 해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여전히 세상 사람과 똑같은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죠. 자, 성령님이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기 위해서 먼저 예수님께서 해주셔야 될 사역이 있어요. 이게 뭐냐? 바로 2000년에 오셔가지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주신 것이죠. 예수님의 죽으심과 예수님의 부활과 이 모든 사건들, 나를 위해 죽으신 대속의 사건들을 내가 믿음으로 받아들이게 성령께서 해주실 때 내가 그것이 내 안에서 죄사함을 얻게 되고 내가 거듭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것이죠. 할렐루야. 네. 주님께서 오셔가지고 다 이루셨어요. 모든 죄를 다 사해주시고 그 사실을 성령께서 내가 2000년 후에 태어난 내가 이제 믿게 되는 거예요. 성령 말미암아. 자, 근데 예수님 이 땅에 오실 때, 예수님 오실 때 하나님이신 예수님, 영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그냥 오실 수가 없어요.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셔야 되는데 그 사람의 몸이 태어날 때부터 아담과 하와 때부터 더럽혀진 죄악된 몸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으시면 아담의 피를 하와의 피를 다 받아가지고 그래서 죄악된 몸으로 계실 수밖에 없는, 그러면 계속의 죽음을 죽으셔야 되는데 누구 죄 때문에 죽는지, 예수님의 죄 때문에 죽는지, 죄악된 그 몸이 죄로 말미암아 죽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완전하게 구약시대처럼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이 죽어 죽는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완전하게 흠이 없는, 죄가 없는 몸을 이 땅에 태어나셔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님은 아담의 죄를 피를 물려받지 않는, 쉽게 말해서 남자의 피를 물려받지 않는 오직 동정녀 되신 마리아의 몸으로만, 할렐루야, 누구로 말미암아? 성령으로 말미암아 태어나신 거죠. 성령으로 말미암아. 인간의 몸을 입지 않고 오직 인간의 피를 받지 않고 오직 성령으로 말미암아 태어나신 거죠. 이게 첫 번째 성령께서 예수님에게 행하신 일이시고요. 두 번째는 예수님 공생활을 시작하실 때 성령이 비둘기같이 우리 가운데 임해 주셨어요. 할렐루야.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3장 16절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 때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할렐루야. 하늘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내 사랑하는 아들이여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더라. 자, 누가복음 읽었던 본문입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내가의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에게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며 아멘. 주의 은혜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다. 하나님 예수께서 사역하시는 것도 누구의 능력으로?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 이제 시험 받으시는 것도 성령의 도우심으로 충만함으로 받으십니다. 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서 들어오사 광야에서 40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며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고, 성령에 이끌리셔서 시험을 받아서 그 시험을 이겨내주신 힘이 누구한테 얻으셨다고요? 성령께. 할렐루야. 그래서 자, 공생애 중간에도 모든 과정도 오직 성령으로 사셨어요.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부었다 하셨음에 할렐루야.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셨어요. 어떻게 해요? 성령과 능력으로 기름 붓다 하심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사신 그렇다면 이유가 뭔가? 왜 성령으로 사셨는가? 물론 당연히 성령으로 사셔야겠죠. 그러나 그것은 우리가 성령으로 사실 것에 대한 예표예요. 할렐루야. 우리가 성령으로 살아야 될 것에 대한, 성령으로 살 것에 대한 그림자로, 성령으로 살 것에 대한 실체를 주님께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살았으니 너희도 그렇게 살 것이다. 할렐루야. 내가 너희에게 성령을 보내주실 것이다. 자, 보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잡히시기 전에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내가 너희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 능히 그를 받지 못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세상 사람들 성령을 알지 못해요. 성령이 뭐냐? 하나님도 안 보이는데 성령 그러면 더 몰라요. 오직 성령은 우리만 알 수 있어요. 할렐루야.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은 알 수 있는 거죠. 근데 그 성령이 어디에 계신다고요? 우리 속에 거하시는 거예요. 우리 안에 거하시는 거예요. 구약과 신약에서의 가장 큰 차이점은 구약의 성령님은 임하시는 성령이에요. 임하시는. 잠시 임했다가 사울처럼 능력과 예언도 행하고 기름 붓고 능력을 행했다가 떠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사울로 뭐예요? 악신이 들려가지고 그냥 버림받게 되는 거죠. 그러나 신약의 성령님 너희 안에 거하심이라. 할렐루야. 그것도 어때요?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겠다. 할렐루야. 엄청난 차이점은 참.
떠나가시지 않아요. 영원토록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죠. 우리 속에서 생수가 흘러나오시 계속해서 계속해서 성령께서는 영원히 목마르는 생수로서 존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이것이 바로 성령님, 이 성령님을 어떻게 했다고요? 우리에게 보내어 주시겠다. 그것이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우리에게 약속하신 약속이죠. 자, 그렇게 해서 그 성령을 보내주겠다는 약속은 다시 또 에스겔서에 부드럽게 말씀하십니다. 새 영을 너에게 주고 새 마음을 너에게 주되 네 육신에서 굳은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새 마음을 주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고 굳은 마음을 제거해서 새 영을 주어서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할 수 있도록 해 주겠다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할렐루야. 우리 인간의 힘과 노력과 애씀으로 안 되지 않느냐 너희가. 그래서 뭐 하겠다고? 내가 내 영을 보내주겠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영을 보내서 하나님의 율례를 지켜 행할 수 있도록 내가 해 주겠다라고 말씀하신 거죠. 이디에 내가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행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해요. 영어의 번역 보면 그 나와 있어요. 예, 원어를 행하게 될 것이다. 내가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그래서 너희가 내 율례를 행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누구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의 힘이 아니라 우리 힘. 예수님이 누구로 힘으로 사셨어요? 오직 성령의 힘으로 사신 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자, 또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성령을 보내신 이유가, 자, 보세요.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자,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5장 26절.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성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너희에게 오실 때에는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할렐루야. 예수님 올라가세요. 올라가라면 누가 증언하세요? 사도행전에서 누구의 힘을 입어서 예수님을 전했습니까? 모든 사도들이 할렐루야 성령을 힘입어서, 성령을 힘입어서 전하고, 성령을 힘입어서 능력을 행하고, 성령을 힘입어서 예수 그리스도가 예수님이 주이심을 전하시고, 할렐루야. 그 다음에 보세요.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내게 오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뭐 하시다고요? 가르치시고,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한 개도 빠진 게 있나요? 없습니다. 다 누가 가르치신가요? 전부 다 성령이 가르치시는 성령. 제가 여러분에게 지금 가르치고 있잖아요. 그죠? 근데 이것을 여러분들이 잊어먹을 수 있고 못 깨달을 수가 있어요. 누가 가르쳐주시면 성령님이 안 가르쳐주시면, 성령님이 못 깨닫게 하시면 그냥 스쳐 지나가는 거예요. 한 귀로 듣고 아, 그냥 그 말씀 했는가 보다. 좋은 건 납득하면 무슨 말 했지? <laughs> 지금 현재적으로 성령께서 여러분 심령한테 깨닫게 해주셔야 돼요. 할렐루야. 깨닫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를 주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누가 하신다고요? 오직 성령께서 하시는. 성령이 아니면 하나님의 진리를, 영적인 진리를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한마디도 깨달을 수가 없는 거예요. 믿을 수가 없어요. 믿을 수가 없어요. 오직 누가 하신다고요?
성령께서 하시는 거죠. 제가 아무리 소리를 지르고 믿으라 믿으라 소리를 지르고 믿습니다 믿습니다 10번 외칩시다라고 말을 해도 안 믿으시면 끝인 거예요. 믿으면 끝인 거예요. 믿게 하시는 분 누구세요? 오직 성령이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은 오직 성령을 의지해서 지금 말씀을 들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성령을 의지해서 듣는 거예요. 자, 그렇습니다. 성령님은 제자들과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증언하시고 그리고 예수님에 대한 모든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고 그 뜻의 의미를 다 깨닫게 하시는 분이 누구시라고요? 성령님이십니다. 제자들은 오순절 성령 강림 이전에는요, 예수님 말씀을 들어도 무슨 말인지 알 수가 없었어요. 네. 요나의 뱃속에 들어가서, 요나가 뱃속에 들어가서 3일 있음 같이 내가 땅속에 3일 있으리라. 무슨 말인지 알아듣겠어요? 무슨 말인지 모르는 거예요. 내가 이 성전을 헐어라. 내가 3일 만에 짓겠다. 무슨 말인지 모르는 거예요. 이 성전이 우리가 몇백 년 동안 지었는데 네가 3일 만에 짓는단 말이냐? 말이 안 된다. 말이 안 된다. 언제 깨달았어요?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역사하실 때 모든 말씀이 아, 그것이 자기의 육체를 가르쳐 말씀하신 것이구나. 할렐루야. 그래서 깨닫게 되는 것이죠. 마찬가지입니다. 마찬가지. 성령을 보내지 않으면 우리는 도무지 도무지 영적인 것들은 아무도 할 수 없는 거죠. 믿을 수가 없어요. 우리는 어떻게 해도 오직 성령을 보내, 성령을. 할렐루야. 깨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아멘.
그때 그 들을 귀가 무슨 귀예요? 그래서 그 가운데 앉아있는 영적으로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이 뜻이에요. 못 듣는 자는 못 듣는 거예요. 그래서 도대체 예수님 무슨 말씀입니까? 이 비유를 말씀하시는데 비유 좀 가르쳐주세요. 그러니까 이제 말씀을 시키는 말씀이다. 아하, 이제 알겠습니다. 그때서 영적인 깨달음이 오는 것이죠. 우리는 반드시 성령님을 구하고 성령이 우리한테 오셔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님께서 내가 올라간 것이 더 너에게 유익이다. 왜요? 성령을 보내주십니다. 예수님이 육체로 계시면 너무나 육체로 계시기 때문에 한계가 있어요. 그렇죠? 온 세월 돌아다니기도 힘들고 예수님 맨날 비행기표 맨날 끊어야 돼. <laughs> 미국 갔다가 한국 갔다가. 우리가 이스라엘 가족하면요, 이야 장난 아니에요. 그죠? 그 수많은 세계인들이 다 예수님 앞에 올라가면 장소가 없어요. 장소가. 누가 오신 게 나아요? 성령이 오셔가지고. 자, 맞습니다. 할렐루야. 내가 더 유익이라. 그러나 내가 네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에게 유익이라. 할렐루야. 이게 진짜다.
아멘.
이게 진짜. 이게 진짜, 네, 진짜 좋은 거다. 내가 떠나가지 않으면 보혜사가 너에게 오지 아니할 것이요. 내가 가면 내가 그를 너에게로 보내리니. 할렐루야.
아멘.
이 땅에 예수님이 성령을 보내주신 것이 이 땅에 오신 님이 예, 더 유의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중요해요. 가장 지금부터 핵심이 있어요. 성령께서 이 땅에 오신 진짜 이유, 예수님이 성령을 보내신 진짜 이유는 지금부터예요. 자, 보겠습니다. 말씀을 더 드리겠습니다. 자, 요한복음 8장 14절부터 20절까지 읽겠습니다. 16절부터 내가 아버지에게 구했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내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 그를 능히 받지 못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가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읽었죠. 내가 너희를 주님 중요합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에게로 오리라. 할렐루야. 연수 온다는 말입니까? 재림 때 온다는 말이에요? 네? 고아같이 버려주고 재림 때 오겠다? 그럼 지금은 뭔데? 고아예요, 여러분? 지금 고아예요? 재림 때만 그때부터 고아가 아니고? 자, 그 다음 우리 답이 나와요. 읽겠습니다. 조금 있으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것이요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습니다. 그날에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할렐루야. 조금 있으면 어떻게 하신다고요? 내가 너희에게로 오겠다. 누구로 말미암아? 성령으로 말미암아. 할렐루야. 성령 안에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가 다시 너희에게로 오겠다 하신 거예요. 이게 성령을 보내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가장 핵심적인 목적이에요. 할렐루야. 성령을 보내서 내가 너희 안에 와서 너희와 함께 먹고 마시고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살겠다. 할렐루야. 우리 물론 지금 사실 우리 몸을 벗어도 영을 똑같이 영을 살아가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예수님 우리의 머리로, 우리는 주님의 몸으로서 영으로서, 할렐루야. 영적인 현상, 영적인 머리와 영적인 몸으로서 우리가 지금 어디 앉아있어요? 사실은 예수님의 하나님나라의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렇죠. 예수님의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그렇죠? 앉으셨느니라. 우리 앉아있는, 영적으로 앉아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럼 영은 시공간을 초월하기 때문에. 그래서 영원토록 영원토록 살아가는 거예요. 이게 진짜 예수님께서 성령을 보내신 참된 게 아니고 정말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이유입니다. 할렐루야. 근데 문제는 한국교회가 이 부분에 너무나 너무나 부족한 거예요. 예수님, 성령님 그러면 대부분 다 막 넘어지고 자빠지고 막 불러불러하고 막 은사 이런 것에 너무나 많이 익숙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성령의 역할이 예수님을 우리 가운데 보내셨다는 이 사실이 이게 지금 잘 교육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재적인 예수님이 없는 거예요. 현재적으로 역사하신 예수님이 없는 거예요. 대부분의 예수님에 대한 인식이 뭐냐면 우리의 십자가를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셔서 그리고 하늘나라 올라가셨어요. 그리고 언제 오세요? 재림 때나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 현재적으로 성령 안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니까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예수 없는 예수교회가 되어버린 것이에요. 그리스도가 없는 그리스도인이 살아가는 거예요. 명목상 그리스도인, 명목상 그리스도인. 말은 그리스도인이라 하는데 그리스도인은 뭐예요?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화된 사람이 그리스도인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미국인은 미국인처럼 영어를 쓰고 아메리칸처럼 행동도 하고 <laughs> 생각도 마음이 바뀌어지고 그래야 미국인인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미국인이 한국인이 미국 갔는데 맨날 고추장 먹고 된장 먹고 맨날 한국 사람끼리 만나가지고 수다스러워 고수를 치고 있으면 미국인이 아닌 거예요. 그 사람은. 미국인의 생각과 마인드가 다 돼야 돼요. 그리스도인인데 그리스도의 생각과 마음이 없어요. 왜요? 그리스도가 함께하는 것이 없으니까. 뭘 믿고 살아가요? 항상 하나님 믿고 살아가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인도해주세요. 하나님 뭐 보살펴 하나님 주세요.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맨날 하나님만 찾고 다니니까. 왜? 예수님 어디 있다고요? 성천할 때까지 성천하셨으니까 재림할 때 기다리는 거예요. 이게 가장 너무나 부족한 한국교회의 이슈입니다. 왜요? 성령의 역할이 빠져버린 거죠. 은사와 능력으로 많이 너무 치우치기 때문에. 사실은 성령님이 역사한 것이 몇 년이 안 돼요. 불과 200년이 안 돼요. 사실. 중세 수많은 암흑기를 지나왔어요. 초대교회 때 카타콤에서, 그죠? 그때까지 그 200년 그 사이에 있다가 콘스탄티 대제에서 정치화되고 권력화되고 그 다음부터 성령 역사하심이 거의 끊어져 버렸어요. 수천 년의 역사. 그러다가 진짜 성령의 부흥의 역사가 일어난 게 언제부터요? 1800년 초에 미국과 영국과 막 일어나기 시작한 거죠. 그때 막 바울도 터지고, 그죠? 능력도 터지고 했죠. 그러니까 한국에 와가지고 한국 조용기 목사님 통해서 막, 그죠? 불러 불러 해가지고 막 일어나기 시작했죠. 너무 이거 빠지고 일어났어요. 이제 그 시대가 이제 점점 더 식어지고 있어요. 이제 어떻게 가야 되죠? 그럼 성령이 안 계신가요? 성령 어떻게 구하나요? 어떻게 찾나요? 이제는 진짜 진짜 참된 성령이 오신 그 이후에 내 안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할렐루야.
아멘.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 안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찾는 이제 정말 진정한 거룩한 삶들이 예수님 이제 마지막 시대에 오실 때까지 준비되어져야 돼요. 할렐루야.
아멘.
이제는 능력과 권세와 치유와 은사를 통해서 교회가 많이 부흥을 했어요. 사람들이 많이 몰려왔어요. 예수님 당시에 그랬어요. 사람들이 병 고쳐주고 막 너무 주고 이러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왔어요. 근데 언제 됐어요? 다 따라갔어요. 뭐가 없으니까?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없으니까. 성령이 그들 가운데 있는 사람도 누구였어요? 그렇죠. 120분도 막 예루살렘에 남아가지고 예수의 약속을 믿고 성령이 오신다는 것을 믿고 다 기도했을 때 그들만 남아가지고 그들이 뭐였어요? 전 세계로 복음을 전했다. 다시 또 성령이 일어난 거죠. 그렇죠? 마찬가지 이제 다시 또 일어나야 돼요. 할렐루야.
아멘.
은사가 아니라, 은사가 아니라 은사가 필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요. 할렐루야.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요. 자, 천국 복음을 전해요. 천당 복음이 아니라 천국 복음은 무슨 복음과 천당 복음은 뭐가 차이 있느냐? 같은 말 아니냐? 천당 복음은 맨날 천당만 가는 것을 원하는 거죠. 내가 이제 구원받았으니까 여러분 예수 믿으면 천국 갑니다. 할렐루야. 그래 할 수 있으니까 천국 간다. 천국은 뭐 한다고요? 따라온 당상이야. 자, 이제 그런부터 지금부터 뭐 하면 돼? 천국 가기 위해서는 뭐 하면 돼? 말씀 순종해야 돼. 순종하려고 막 애쓰고 노력하고 하다 보니까 이게 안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맨날 안 되니까 주님 회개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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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안 되니까 뭐야? 예수 목사님들이 회개하세요. 천국 가겠습니까? 그죠? 네? 그래서 천국 못 갑니다. 뭐 이런 설교 하시는 분도 있어요. 요즘은 막 엄청 많아요. 응? 그래 살아가지고 하나님 말씀 순종 안 하고 천국 못 갑니다. 천국은 순종해서 가는 게 아니에요. <laughs> 천국은 말씀 순종해서 가는 게 아니라니까요. 천국은 뭘로 가요? 믿음으로 가는 거예요, 믿음으로. 뭘 말씀 순종해 천국을 왜 가요, 왜 가? 그럼 예수님 죽으실 필요가 없죠. 천국은 믿음으로 가는 거예요, 믿음으로. 믿어주세요. 아직까지 내가 이렇게 살아가 천국 가겠나? 이 의식이 살아, 이 의식이 살아있는 거죠. 근데 보세요. 자, 그러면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해요. 그러니까 천국 이렇게 자기를 하다가 안 되니까 포기하자. 어차피 두 가지 있어요. 어차피 천국은 다른 방상이니까 그냥 그대로 살자. 네, 그러면서 뭐요? 교회 가서 열심히 예배나 드리고 해야 할 의무나 지키고 헌금이나 하고, 그죠? 네? 아니면 봉사나 하고 그냥 살다가 그냥 사람처럼 살다가 의무 시키다가 그래가지고 천국 가는 거죠. 간다 했으니까 이 생각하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고, 하나는 막 불안 속에 살아, 불안 속에. 으아, 순종하지 못하면 지옥 간다 하더라. 주야 하면서 막, 네? 순종해보려고 지가 뭘 하고 애쓰고 하면서 막. 그래가 나중에 가세요. 나중에 가서 죽는 순간에도 내가 이래가 천국 가겠나 이런 불안 속에서 염려 근심 속에서 이 두 가지 부류가 거의 많아, 거의 많아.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하라고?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래서 성령이 오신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성령을 보내신 거라고요. 그래서 믿음을 주시기 위해서 성령을 보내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거룩하고 의롭고 선한 삶을 살게 하시기 위해서 누구를 보내셨다고요? 성령을 보내셨어요. 근데 그 성령을 의지하지 않는 거야. 내 인간이 힘과 노력과 애씀으로 막 말씀을 순종해 보려고 애써보려고 노력하다가 넘어지고 자빠지니까 내가 천국 가겠나? 왜 안 가르쳐? 왜 안 가르쳐? 왜 성령을 의지하고 성령을 구하라고. 할렐루야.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너희가 구하는 자에게 누굴 주시지 않겠다고요? 가장 좋은 걸 주시지 않겠냐? 가장 좋은 게 누구세요? 성령을 주시지 않겠냐? 할렐루야.
성령을 주세요. 근데 성령님을 안 구해. 은사도 안 구해. 성령 그래. 이게 문제, 이게 문제란 말이에요. 성령이 우리에게 뭘 가르치세요? 믿음을 주시고, 할렐루야. 네, 성령을 말미암아 믿음의 말씀, 성령을 말미암아 지식의 말씀, 성령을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성령을 말미암아 성령의 열매를, 할렐루야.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하시는 분이 누구세요? 성령님입니다. 내가 마음을 닦아가지고 내가 온유해지자, 내가 마음을 닦아 내가 절제해보자. 정말 제가 안 되게 절제했어요. 인간의 힘으로 노력도 아무리 해서도 절제가 절제가 내가 스스로 힘으로. 성령님이 뭘 주신다고요? 절제. 성령의 절제 주신다. 절제할 힘을 주신다. 할렐루야. 온유함의 마음을 주시고 사랑의 마음을 주시고 사랑을 기뻐하는 희락의 마음을 주시고, 할렐루야. 이 희락이 잠시 뭐 좋은 거 보고 맛있는 거 보고 영화 보고 막 아니면 여행 다니면서 와 기쁘다 그런 기쁨이 아니라 안 다녀도 여기 앉아있어도 아무도 안 하고 산속에나 산속도 아니고 그냥 뭐 지하 골방에서 막 기도하고 찬양해도 내 속에 올라오는 그 너무나 너무나 기쁜 그 기쁨 희열을, 할렐루야. 그런 기쁨을 성령이 주시는 거예요. 있으나 없으나 상관없이. 그래서 바울이 뭐였어요? 바울이 항상 기뻐하라, 할렐루야. 신령을 주어라. 그 항상 기뻐하라 했던 그 말씀을 어디서 드렸습니까? 감옥에서, 감옥에서. 아니 뭐가 있어요? 깜깜한 감옥, 지하실, 지금 감옥은 깨끗하고 상태가 좋고, 그죠? 밥도 잘 주고 침대도 있고 침대 이렇게 뜰 수도 있고 좋잖아요. 그 로마의 감옥은 지하에 완전히 깜깜한 습기가 너무나 크고 바퀴벌레 쥐들이 왔다 갔다 하는 그 속에서 감옥은 뭐였어요? 바울이 항상 기뻐하라. 바울이 거짓말장이에요. 자기가 기쁘니까. 누구를 말미암아? 오직 성령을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할렐루야. 그것이 바로 이 땅 가운데 성령을 보내신 하나님의 뜻이고 이 땅 가운데 성령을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의 목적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가운데 성령을 보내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지켜질 수 있도록 해주겠다. 할렐루야. 우리가 할 수 있는 힘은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에게 성령이 계시잖아요. 너무너무 좋잖아요. 성령을 의지하지 않아요. 성령을 구하지 않아요. 그냥 막 첫 번째 뭘 구해야 됩니까? 성령을 구하시고 기도할 때부터 할렐루야. 성령 하나님 구하세요. 여러분 마음이 힘들고 짜증나고 싸우고 하잖아요. 그죠? 부인하고 싸울 수도 있고, 그죠? 아니면 뭐 친구하고 안 좋은 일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뭘 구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걸 어떻게 풀까? 가서 한번 받아볼까? 아니면 어디 가서 막 <laughs> 싸워볼까? 이런 마음을 가져. 이게 인간적으로 돌아간다니까요. 그때 여러분 뭘 구하셔야 돼요? 성령님.
성령님 하시면 여러분이 성령께서 여러분 마음을 싹 녹이세요. 할렐루야. 제가 너무나 많이 경험합니다. 성령님만 구하면 내 마음과 내 회개의 마음을 막 줘요. 내가 잘못했구나. 내가 잘한 게 아니구나. 회개의 마음을 주시고 내 마음을 싹 녹여주세요. 편안하게 해주세요. 할렐루야. 그런 성령이 필요하신 거예요. 우리 인간 힘으로 내 마음을 막 어떻게 막 이걸 어떻게 하지? 이걸 이 악감정 이거 막 어떻게 풀어보지? 막 부르르 끓는데 이거 뭐 답이 없어요. 답이 없어요. 왜요? 그럼 막 가지고 있어요. 답이 없으니까. 그럼 막 한번 더 하면 막 그때서 막 쏘잖아요. 빨리 할렐루야. 성령님. 할렐루야. 성령님 하시면서 내 속에 들어있는 이 악하고 더러운 영에 준 이 마음을 후 하고 뽑아내요. 할렐루야. 축사해야 돼, 축사해야 돼. 할렐루야. 그 이런 가운데 평안을 찾아가고 미안도 찾아가고 고마움도 찾아오고 할렐루야. 그렇게 가는 거예요. 우리가 할 수 없어요. 강력한 파워, 할렐루야. 성령을 보내주셨는데 왜 성령을 은사만 강조하는 쪽으로 성령을 강조하고 있는지. 삶 속에서 성령님이 나타나야 돼. 할렐루야. 우리 마음을 변화시키는 성령 하나님, 성령 하나님 계속해서 구하시고 성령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할렐루야. 우리 안에 예수님이 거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누구예요? 성전이 성전. 성전은 하나님이 거하신 장소가 성전이에요. 할렐루야. 예수 하나님의 아들 되신 삼위일체 하나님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성전 삼고, 할렐루야, 성전으로 삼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성전 만드신 거예요. 누가 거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거하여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거하여 주시기 위해서. 내가 너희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아버지가 내 안에, 할렐루야. 다 같이 안에 있는 거예요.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시고 하나님 계시고, 누구 안에? 우리 안에 성전 삼고. 그것이 최종적인 그리스도인의 목표. 할렐루야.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이 사실 여러분 안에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 구절 보겠습니다. 우리 안에 예수님이 거하신 것을 여러분 알지 못하면 우리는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위에 보시면 4페이지, 4페이지, 아, 4페이지가 아니구나. 로마서 8장 9절 보세요. 한번 찾아보시겠습니다. 로마서 8장 9절, 예, 찾으셨습니까? 로마서 8장 9절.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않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닙니다. 그렇죠? 성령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에요. 그 다음 보세요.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신 것을 확신을 해야 돼. 할렐루야. 그런 버림받은 자.
성령이 계십니다. 할렐루야. 성령 안에 누가 계시다고요? 예수님이 거하고 계신 거예요. 할렐루야. 자, 맨 마지막 구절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입니다. 먹고 마시는 것 즐겁습니다. 먹으면 즐겁고 행복할 수 있어요. 마시고 좋은 거 마시면 좋아요. 그러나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것이 우리 참 진정한 기쁨과 의를 주는 게 아니에요. 뭘 주십니까? 오직 성령 안에 의와 평강과 희락을 주십니다. 성령 안에 참된 평강이 있고 성령 안에 참된 기쁨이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성령으로 성령으로 오늘도 성령을 구하시고 그 기쁨 안에서 누리시며 영원토록 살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경배합니다. 오직 성령을 부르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오시다니요. 우리가 무엇이 감사해요? 영원토록 전능하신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오신 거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우리를 자녀 삼아주시고 영원토록 우리 하나님 뜻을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 뜻을 누리게 하시고자 하나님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그래서 성령을 구하고 찾고 성령 안에 거하며 성령 주시는 기쁨과 평안과 의를 누리며 성령의 영으로 살수록 축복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